DJI Air two S. 자, 날려볼까? 일단은 돌돌이를 빼서 돌려줍니다. 하나 더 돌려줘야겠죠. 전원도 한번 켜보고 요리조리 한번 만져보고, 음, 뭐 느낌 나쁘지 않죠? 요렇게 빼주는 것이 있고, 케이블도 미리 빼줍니다. 폰 한번 끼워볼까? 끼워주고 폰 결합해주고 연결 가볼까요? 터벅터벅 턱.
배터리 별로 없다.
전원 켜보고 띡띡 띠리릭 방해꾼 제거, 시동 걸고, 자, 출발! 올라가자. 자, 오, 역시 나름 부드러운 짐벌로 잘 촬영이 되죠. 하지만 멀리 가면은 감도는 떨어집니다. 조심조심하게 한번 물체를 지정해서 자동으로 비행을 해볼게요. 요런 느낌? 여기 자동차, 화물차 두 대를 가지고 해봅시다. 음, 좀 많이 걸리네요. 이거 한번 찍고 내려와야 될 것 같아. 아우, 오래 걸리네. 어, 이제 끝났네. 자, 요렇게 지나가는 거는 요렇게 자동차라고 인식해요. 자, 이제 복귀합시다. 아우, 이십 퍼센트 남았으면 안전빵으로 복귀해줘야 돼요. 얼마나 정확하게 가는지 한번 봅시다. 오, 이 정도면은 거의 뭐 괜춘 괜춘. 터벅터벅. 오, 잘 있구만. 수고했다. 자, 요놈들은 요 배터리 잔량도 이렇게 할 수 있고 충전도 이렇게 할 수 있다. 하지만 불편하다. 독자 규격임. DJI Avata. 자, 먼저 고글 꺼내고 컨트롤러 꺼내고 배터리 꺼내고, 자, 케이블도 꺼내고, 배터리 또 있네. 아휴, 이제 드론 연락이 많습니다. 얘는 센서 밑에밖에 없어요. 날개 쪽 보면 여기 저장 장치 슬롯 있고 겁나 빼기 힘듦.
보이지? 커버
얘도 방해꾼 제거. 배터리 장착. 자, 이제 커넥터들 다 꼽아서 전원도 공급해줘야겠죠. 또 연결하고 폰이랑도 연결하고. 자, 느낌은 요런 느낌. 음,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조종사 된 느낌.
엑셀.
자, 이렇게 눈알도 조절할 수 있어요. 방해꾼 제거하고 또 조정. 주머니 넣고. 아따, 비장하네. 드디어 출발해볼까? 터벅터벅.
자,
전원 켜주고 또 전원 켜주고 또 또 전원 켜주고 또 또 또 전원 켜. 자, 연결되나? 오케이. 자, 올라가 보자.
브레이크.
엑셀 브레이크.
회전도 해보고 한 바퀴 또 돌아보고 고글 터치로 녹화 설정 가능. 자, 요렇게 나름 좀 역동적인 주행 가능. 자, 그래서 요 다리 밑을 통과할까 못하겠네. 오케이. 얘는 옆에 아이폰이 연결되기 때문에 한 명이 더 볼 수 있어요. 같이 볼 수 있음. 커플 추천. 혼자인 사람은 어떻게 하지 근데? 어쩔 수 없네. 자, 얘도 Return to Home 알티에이치가 있기 때문에 자동으로 복귀 가능. 이렇게 복귀해줍니다. 연습은 끝났고, 자, 요 맛에 하는 겁니다. 에프피브이는. 음, 좋아 좋아.
맞지? <laughs> 개웃기네.
이, 이게, 이게 어쩔 수가 없어.
어어어어 어어어.
어, 중단 중단 중단. 일단 드론부터 찾자. 샤박샤박 샤박샤박. 정리 시간. 전원 끄고, 또 전원 끄고, 또 또 끄고, 분리해주고, 엉킨 것도 풀어주고, 돌아가자. 음, 땀만 한가득.